자, 이 점 일 파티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버서커 이제 항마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일구구팔 만들었습니다. 자, 이걸로 가볼게요. 야, 피맥 봐라. 사만도 안된다. 항마 이 점 일 이하 낭만 오지마. 출발. 아, 이 점 이는 안돼. 이 점 이는 안됩니다. 이 점 일로 갑니다. 이 점 일 이하, 어? 이하 안 보여. 이하, 이 점 일 이하, 이 점 이는 안 받습니다. 죄송해요. 항마 이 점 이 이상은 안 받습니다. 스펙이 너무 좋으셔서 안 받을게요. 라고 하면은 이 아수라의 반응은 어떻게 나올지 보겠습니다. 저 이 점 일 만들고 온다고? <laughs> 가자.
나의 검은 태산과 같고
와, 나 피 삼십 퍼센트 벌써. 뭐야. 와, 내 피 삭제되는데? 와, 이거 잠깐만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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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딜아, 이건 아니지. 피가 사라지는데? 야, 존나 약해. 아수라 좆됐다. 이 새끼 괴물이야, 데미지. 와, 아수라 미친놈. 야, 이 도라이야, 너 데, 데미지 왜 저래? 야, 왜 실패? 아, 이 파티 뭐해? 오케이, 이 파티 수준 확인. 아니, 아수라, 이 새끼 왜 이렇게 약하지? 설마 속성 안 박았니? 야! 속성 강화 백 일이길래 막았더니 속성이 영이네. 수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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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라야. 이십만 테라 있니? 가서 지그하르트 카드 사서 무기에 바꿔와. 너 속성 없잖아, 상놈아. 아, 그거 박으면 오십 퍼센트 세진다고. 뭔 친구랑 오라. 야! 이 미친놈! 아니, 너 무기 박으라고. 내 말을 들어. 아니, 너 항마 올리고 시, 올리는 게 중요해? 캐릭터 세지는 게 중요해? 뭐가 중요해? 딱 말해봐. 오케이, 그럼 나가. 가서 솔로 오즈마 돌아. 나가 그럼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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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안 낄래. 무기 받고 나랑 갈래? 안 받고 혼자 갈래? 야, 이십만 테라 투자하면 오십 퍼센트 세져, 캐릭터가. 어차피 너 나중에 무조건 사야 하는 거야. 네가 약한 이유? 속성이 없기 때문.
오케이. 아쉽네. 오늘 깨는 건데 이걸, 야 진짜 얘 멍청하다 진짜. 와, 얘 진짜 멍청하다. 근데 모범 답안을 제시했는데 고집이 있다? 그런 친구들은 약간 게임하기 힘들어 원래. 그 싱글오즈만은 보상도 구린데 왜 도는 거야? 데미지 잘 나온다! 이거지. 각성 박아주고 여기서 잡기! 잡기! 이러면 프리트 들어가죠. 그렇게 서클이 너무 좋았고 나도 그럼 레이브 써주고 퍼니셔까지 좋았다 이러면은 바비큐 쓰겠지. 그럼 내가 또 잡아주고 또 열파참까지. 이게 홀딩이야. 야, 쌉고수 인정? 이야, 이게 무한 홀딩이야. 봤죠 여러분들 파티원들. 이게 홀딩입니다. 이게 홀딩이야. 앞에 깔아두고 잡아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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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. 자, 열파참까지 이렇게 잡기 홀딩 연, 연계 지렸고 또 한번 잡아주고. 어? 야, 파면 벌써 깼어? 야, 나, 나, 나 지금 나 가성 패시브, 패시브, 패시브 빠겠다, 패시브. 와, 미치겠네. 좋다. 느낌상 진짜. 좋아, 좋아. 딜 잘 나와, 어? 누구 딜이야, 이거? 내 딜인가? 내 딜이군. 오케이. 버서커도 이 점 일 세팅해도 센데? 거왕인가? 와, 패시브 빠졌다. 야, 일 분 남았는데? 오케이, 삼 퍼! 좋아, 딜은 충분하네. 진짜 원트클 가나? 어? 코인만 안 쓰면 잡는다. 진짜 안 죽으면 깹니다. 오즈만 항상 제가 말해요. 안 죽으면 깬다고. 안 죽으면 깹니다. 오케이, 홀딩 끝나면은 내가 다시 한번 더 홀딩 해주고, 또 이거 끝나면 또 홀딩 해주고, 연계 지립니다. 이러면은 코인 몇 개 남았니? 코인, 야, 코인 한 개도 없는데? 야, 씨발, 코인 왜 없어? 뭐야? 존나 변수다. 어떡해. 변수 발생. 호무의 파랑이 왜 없어? 야, 삼 분 남았다. 시간은 널널해. 안 죽으면 깨. 진짜 딱 말할게. 안 죽으면 깨. 이 파티 생존만 해. 생존만 제발. 운석 뺐을 때 제가 살아만 있어다오. 나 코인 많아. 살아만 있으면 내가 딜할게. 그냥 살아만 있어다오. 살아만. 살아만 줘. 살아만 줘.
살아만 있어다오 제발. 살아만 살아만 있어다오 제발. 안돼 안돼 죽지마. 아 런처야 왜 죽어? 아 최초형도 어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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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지컬! 이 파티 사람만 있으면 그냥 사람만 있으면 돼. 오십 초. 아 시간이 시간이 없는데? 야, 이 파티 개새끼야! 야, 이 파티 씨발 사람만 있으라니까 씨발 안 죽는 게 어렵냐? 야, 이 개새끼들아! 아, 이런 호랑말코 같은. 아니 미친 새끼들아, 나 오억 칠천을 막았어 내가. 나 죽은 게 이해가 안 가. 너네들 어? 레이드 클리어가 몇 회인데 죽어서. 나 클리어가 열 번 이하다. 그럼 이, 이해할게. 자, 일단 셀러 런처 셀러. 이 새끼는 오즈마 레이드 삼십 번인데 코인을 쓰고 있네 이씨. 무녀는. 야, 너는 오즈마 레이드 십 고인물인데 육십육 번인데 코인을 써? 너는 야, 얜 더했네. 야, 임마, 너 템빨이었어? 항마 삼만 팔천이면 뭐해? 이 점 일로 오니까 코인 먹방을 하고 있네. 좋아, 야, 팔 분 이십 초. 안 죽으면 깬다 진짜. 아, 너무 아픈데? 오케이, 넘어갔어. 어씨. 오케이, 일단 아, 무적, 무적기에 빠졌네. 아, 패시브 빠졌다. 아, 내 패시브. 던전당 한 번씩인데, 아, 이거 빠, 빠지면 안 되는데. 케이지당이 아니라 던전당 한 번이네, 무적이. 아, 일단 각성기 게이지 채워야 돼. 와, 죽었다. 야, 그냥 나 이거 종말세동, 나 이거, 나 안 살아날게. 둘이서 할 수 있지, 둘이서. 오케이, 둘이서만 살아. 좋다. 빠르게 딜, 빠르게 딜, 빠르게 딜.
종말의 태동 이제. 딜이 아까보다 약해요. 그래서 오천 줄 이하로 깎아야 돼. 오천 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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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천 줄. 이렇게 무로 돌아갈 거리 잘 깔았다 여기. 오케이, 오른쪽 넘어갑니다. 됐다. 오! 무로 돌아가리라. 무로, 무로, 무로. 야, 무로 나오는데 문어야 이제, 이제 살아나는 거 맞냐? 이 파티, 아! 야, 한 명만 살아나! 내가 살아날게, 그냥. 내가 잘하니까. 나 이거 피한다 마인드. 나 이거 피한다 마인드. 깼다! 가자! 가보자고! 이 파티만 살아있으면 됩니다. 좋아! 이거지! 와, 딱 느꼈는 게 이게 이 인, 제가 원래 이 점 일 사 인 파티 갈라 했거든요? 이거 사 인 파티였으면 못 깼다. 일량은 당연히 제가 일 등입니다. 혼자 때 이억 팔천백을 박았어요, 혼자. 야, 이제 버서커도 이 점 일이 되네.